다 함께 주기도문을 드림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1장입니다. 옛날 찬송가지요. 351장.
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성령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축복, 곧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옛 창조 시대 때에, 창세 이전 시대 때에 주님께 감히 대들고 반항을 했었던 그 타락한 천군 천사들 만물이 되게 하여 헌금으로 상징시켜 우리 함께 있게 해주셨사옵나이다. 이들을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옵소서. 마지막 최후의 대부흥 때에 마지막 성도들을 힘써 도우며 힘써 충성하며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군사 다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예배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힘써 봉사하며 지켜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위한 귀한 우리들의 동지가 다 되게 하옵소서. 헌금을 낸 성도들의 손길을 축복해 주옵시고 저들의 남은 삶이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진짜 축복으로서 꼭 좋은 영육간의 축복의 결실이 맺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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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본문은 따로 또 읽기가 그러하고요. 어쨌든 우리들이 여러 시간에 걸쳐서 아브라함의 족보를 두적두적하고 있지요. 혹시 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내지는 말세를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주님께서 베풀어 주고자 하시는 예언적인 무엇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러하고요. 오늘은 특별히 아브라함의 후손, 그 이상한 임금 요시야 말입니다.
그 당시에 예루살렘 궁전에서 큰 사변이 납니다. 왕을 암살하고 했었던 그건 무서운 일이지요. 그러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왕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과 왕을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두 간에 참 사단이 있는 거지요. 그러나 왕비였었던 여디다 나는 급히 궁궐을 빠져나와서 국민 속에 들어갑니다. 그리하여 국민들과 공감, 동감을 이루었고, 그리고 국민들로 하여금 번벌을 하여 자기 남편 아몬 왕을 죽인 모든 원수들을 모조리 다 색출하고 죽여버렸었지요. 그리고 그녀의 간절한 소원을 따라서 자기의 외아들 요시야 왕을 임금으로 세웁니다. 요시야를 말이죠. 중요한 것은 그 여디다 여왕은 이제는 대왕 대비가 됐습니다. 요시야 어린 아들 왕을 위한 수렴청정을 했었겠고요. 다만 참 귀중한 사실은 성경에서는 약간만 언급하고 있지만 요시야 왕은 어렸을 때부터 계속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 성령께서 우상 숭배와 우상 문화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을 얼마나 싫어하고 얼마나 혐오하는지에 대한 주 성령님의 뜻을 계시를 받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드디어 여디다 대왕 대비마마께서 수렴청정을 거두고 요시야 임금이 직접 나라 전체를 다스리게 됐을 때에, 그러니까 통치 5년입니다. 그의 나이 20살 때에 그는 기도로서 하나님께 받은 그 계시, 곧 진짜 하나님은 우상숭배, 우상문화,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을 너무너무 싫어한다고 한 사실을 그대로 현실적 정치에 옮겨놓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먼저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 성전에 있었던 모든 것들을 모조리 파괴합니다. 보는 우상만 파괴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 속에 깊이 배어있는 우상 문화, 그것까지 없애버렸지요. 게다가 그는 자기 나라에서 그 신앙의 혁명을 일으킨 것만으로는 만족지 못하여 국경을 넘어 이제는 임금도 없고 텅 빈 무주공산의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므낫세와 에브라임, 시므온, 납달리까지 저들의 사면 황폐한 성들에 이르러서 모든 우상들을 깨부수고 여로보암 이후로 계속 만들어져 있었던 그 우상들, 우상단지들, 그걸 다 혁파를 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었구면 아주 중요한 사실은요, 요시야 임금이 재위 18년 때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케 하기를 마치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더 깨끗이 수리하고 보수하기 위해 자기가 가장 신임하고 있는 신복들을 예루살렘 성전 정화에 내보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하다가 아주 희한한 사건을 하나 만나지요. 어떻게 해서 그때까지 꽁꽁꽁꽁 보호되고 감춰지고 있었는지 성경 하나를 찾습니다. 아마도 신명기가 아니었을까 싶은 성경 두루마리를 발견하고, 왕이시여, 우리가 이 두루마리를 성경을 발견했습니다요. 그래, 그거 참 귀중한 것이네. 한번 읽어봐. 신하들이 성경을 낱낱이 차분차분히 읽었지요. 그때 요시야 임금은 자기가 앉았었던 왕보좌에서 내려와서 바닥에 꿇어 엎드리고 옷을 찢으면서, 아이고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이토록 우상 숭배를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합니다. 그리하여 북왕국 이스라엘은 일찌감치 멸망을 당했고 우리 남왕국 유다마저도 이렇게 피폐하게 됐습니다. 라고 하면서 요시야 왕은 더욱더 철저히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다시금 조사하게 되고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유월절을 지키게 됩니다. 사무엘 선지자 이후에 유월절을 제대로 지킨 왕이 없었습니다마는 요시야 임금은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 여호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하나님께 유월절 제사를 아주 멋있게 근사하게 온 국민들이 다 모여서 바쳤고요. 주님은 이것을 무척 기뻐하셔서 다시금 일주일을 더 무교절로서 2주를 내리 유월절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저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감사하면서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만은 그 유월절 제사 그 후 오랜 동안 남왕국 유다 나라에는 평화가 왔을 것입니다. 모두 다 국민들 모조리 이제 우리는 여호와의 백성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절대로 떠나지 아니하고 복종하겠습니다 라고 생각했었던 그랬으리다. 그게 제대로 된 저들의 고백인지 아니면 오해 내지는 착각이 아닌지, 성경은 말하기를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 열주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더라 그랬지요. 어쨌든 요시야 임금은 특별한 임금이었습니다. 물론 과거에 선대왕 중에서 히스기야, 여호사밧, 요아스 등등 우상척결을 하셨던 왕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요시야 임금이 했던 것과는 잽도 안 되지요. 그는 정말 정성을 기울여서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또 그렇게 통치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도 그의 아름다움을 기록하여 이르시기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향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준행한 임금은, 온전히 준행한 임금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랬지요. 대단한 분이었습니다. 특이한 이상한 임금 요시야 말입니다. 그런데 전 국민들, 전 나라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었다고 스스로 고백하고 있었건만 그의 나이 39살 때에 재위 31년 차에 애굽의 왕 바로 느고로부터 사신이 옵니다. 사신이 말하기를 요시야 대왕이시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그 말씀을 따라 앗수르를 침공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요시야 왕이시여, 막지 마시고 우리의 북진을 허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는 전가를 바로 느고가 요시야에게 보냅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것은요, 요시야가 왜 대체 그랬을까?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왕 바로 느고에게 임했다고? 웃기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다면 당연히 우리 유다 왕국에 임해야지. 우리나라에는 선지자들도 있고 제사장들도 있고 그리고 나 요시야도 있는데 주님의 말씀을 요시야 임금은 부정하게 되고 배신한 것밖에 안 되지요. 그리고 군사를 이끌고 나가서 므깃도에서 애굽의 군사들과 접전을 벌이게 됐는데 유다 왕국의 군사들이 대패를 했고 요시야 왕은 그만 화살을 맞고 전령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패전한 군사들이 자기들의 왕 죽은 시체 요시야를 끌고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온 성이 애통을 하며 눈물을 흘리면서 슬퍼했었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애가를 지어 요시야의 죽음을 애도를 했었고, 여러분, 대체 왜 하나님께서 그 아까운 요시야 임금, 나이가 39밖에 안 됐습니다. 앞으로도 30년 내지 40년 그 이상으로 요시야 임금을 쓰셨어요. 유다 왕국에서만이라도 신정 정치를 행하실 수 있었을 텐데 왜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찍 불과 39살밖에 안 된 요시야를 데리고 가셨을까요? 그럼요. 주님께서 이상한 임금 요시야를 유다 왕국 16대 대통령으로 두신 까닭은 이것은 주님의 자비이셨고 한 번 더 저들의 백성들에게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자 함이었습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므낫세라고 하는 아주 흉측한 유다 14대 왕이 있었지요. 그는 아주 악득하고 고약한 임금이었고 우상숭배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게 했었고 또 심술이 얼마나 심했는지 마구마구 자기의 반대자들을 죽이곤 했었습니다. 주님은 그때 벌써 이미 유다 왕국도 할 수 없구나, 별 수 없어 유다 왕국의 멸망을 확정하고 결정 내려버렸습니다. 다만 요시야 왕을 주심으로써 요시야 왕 때에 너희들이 회개하길 바란다라고 하는 것이었지요. 그리하여 유다 국민들은 자기들이 마치 정말로 자원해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여호와의 백성이 됐노라고 그렇게 떠벌었지만 아니요, 아니요. 그것은 치명적인 착각이었습니다. 그 후 요시야 왕을 데려가시고 불과 22년 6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자유를 주셨는데 백성들은 그 자유의지로서 차라리 사탄 섬김, 우상숭배, 우상문화로 다 되돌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불과 22년 6개월 만에 하나님께 대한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습니다 한 신앙의 고백은 다 뭉개지고 말았지요. 그래서 20대 왕 시드기야 때에는 요시야의 셋째 아들입니다만 아예 왕부터 국민 모두 이르기까지 거의 모조리 사탄 문화이며 우상숭배로 다 돌아가 버리고 말았고요. 주님은 결정하신 바처럼 바벨론 임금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유다 나라를 철저히 깨부십니다. 유다 백성들이 그토록 믿었었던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 성전 속에 있는 법궤, 우리에게는 말이야 예루살렘 성전이 있고 법궤가 있어. 그러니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그 누구라도 예루살렘을 절대로 침략할 수도 없어 라고. 저들은 하나님을 믿고 버틴 것이 아니라 법궤라고 하는 미신, 예루살렘 성전이라고 하는 미신, 저들의 신앙은 애초부터 인격적인 하나님께로 향한 것이 아닙니다. 미신적이며 육적이며 세속적이며 마귀적인 그러한 신앙, 그건 가짜지요. 그래야 주님은 저들을 위해서 요시야 왕을 두셨다가 다시금 22년 6개월 동안 시험하셨다가 마침내 저들은 깡그리 망해버렸고요. 그 후 2000여 년이 넘도록 저들은 디아스포라 되어서 유럽을 떠도는 수밖에 없는 방랑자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1948년 필수 독립을 하여 UN 회원국이 됐습니다만은 여러분, 하나님께 인내의 임계점이 있는 것을 아십니까? 주님께서 참고 참으시다가 이제는 안 되겠구나 하시는 그 거룩한 임계점 때에는 주님은 처음 예정하고 확정한 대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불심판도 주님이 내리신다기보다는 어리석은 인간들로 말미암아 불심판이 그대로 생활로서 삶으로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요즘 두렵습니다. 기독교 교인들이 자기들은 나 예수 믿어, 그럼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말로서 떠버리고 있지만 그게 사실일란지 우리들의 역경이나 어려운 환경 때 그때라도 주여 나는 주님을 섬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사옵나니 원수 같은 일역경, 원수 같은 사람 그 누구라 할지라도 우리는 결국은 그들을 축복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작은 예수가 되어 천국에 갈 줄로 믿나이다 라고 하는 진정한 신앙 고백이 치명적인 착각이 아니라 참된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까 없을까. 정말 우리 말세 성도들 마음 깊이 사려서 우리의 심정을, 우리의 영혼을 정말 투져보면서 진정 회개 속에 들어가면 될 텐데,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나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도하소서. 나 구주 예수여.
주 성령, 여호와의 이름으로 구약때에 일하셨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유신 진짜 하나님이여, 주여 우리의 남은 여생을 성령님께 맡깁니다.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성도들 되게 하시며 천국에서 우리 모두 다 만나게 하옵소서. 지금은 속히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엾는 사랑과 우리를 넘치게 사랑하시되 끝까지 온전히 사랑하시는 성령 아버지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 있음과 창세 이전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최후의 대부흥 때 높이 높이 들어쓰고 계시는 성령님의 내주 내재하심, 보호하시고 축복하심이 모인 중에와 우리 자신들, 우리 가족들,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 위에 끝까지 충만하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